자, 다음 일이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라켈로 가주셨으면 해요.
아, 라켈이라면 그 산골 마을?
응? 랜디 씨는 그곳을 아세요?
뭐 일전에 한번 가본 기억이 있는 것도 같아서. 그런데 그게 내가 어릴 적에 간 거라 기억이 가물가물해. 오십 년도 더 전 일이지?
<laughs> 그만큼 오래 사시니까요.
그래서 나머지는 이전 일과 동일한가?
네, 그럼 이번에 또 부탁드려요. 라켈 시장님은 레이젤 시장님과도 잘 아는 사이죠.
네, 알겠어요. 그럼 레이젤 사장님에게 정보를 얻은 뒤 라켈이라는 마을에 가면 되겠군요?
바로 그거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죠. 설득할 상대가 어떨지 알아내면 성공 확률은 그만큼 높아지게 되니까요. 라켈은 레이젤 남서쪽에 위치한 산마을이에요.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이 앞이 라켈이다. 빨리 일을 끝낸다. 가자.
저, 저기 말이죠. 에, 여기가 라켈인가요?
그런데 왜요? 무슨 곤란한 일이라도...
아, 드디어 찾은 건가? <laughs> 아니, 사실 심각한 길치라 벌써 사흘이나 이 주변에 헤매었거든요.
저런, 지금 상태는 어떠세요?
아, 뭐 이 앞이 마을이라면 견딜 수 있어요. 제 이름은 에르난데스라고 합니다.
네, 에르난데스 씨.
에르난데스라고. 어디에서 들어본 듯한 이름인데.
음, 뭐 흔한 이름이니까요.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 마을의 여관까지만 좀 바래다 주실 수 없을까요? 아, 워낙에 길치라 마을에 들어가서도 상당히 헤맬 듯한데. 아, 이미 많이 늦어버렸지만 그래도 더는 늦고 싶지 않아서요.
어떡할까요, 해리언? 역시 해리언.
의외인데 사람을 쉽게 믿는 것도 걸리적거리는 일을 하는 것도
의외라니?
그런 일을 하는 어쌔신은 드물거든.
어쌔신 따위 이미 젤로즈를 나설 때부터 포기하고 있었다.
과연 그럴까?
자, 자, 에르난데스 씨, 같이 가요.
그럼 신세 좀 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부지에서 온 사람입니다. <laughs> 좀 늦었죠?
조금이 아니라 너무 늦으셨네요. 다른 분이 데리러 오셨다고요?
<laughs> 아, 아 이거 이럴까봐 저는 오지 않겠다고 강력히 항의했는데 아, 거기 사람들은 무서워서요.
타부지는 원래 분위기가 이런가요?
그렇지 않소. 발드님과 큐베님을 뵈었을 텐데.
아, 하긴. 방금 도착한 사람만 좀 이상한 것 같네요.
<laughs> 아, 이거 이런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그건 그렇고 또 한 분이 더 오신다고 했는데?
곧 도착할 것이오. 조금 더 기다리시오.
여자? 저 말고도 여자가 있나요?
그렇소. 아마 마법을 다룬 데 있어서는 당신 이상일 것이오.
네, 실력은 출중하죠. 하지만 성격이 그래서야.
아, 그 사람 이름이?
어, 메인, 메인이던가? 분홍색 머리의 엘프예요.
라켈 사장님 되십니까? 커멘츠 건 때문입니다. 이 일로 인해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나라에 저항한다고 무조건 나쁘게 보진 말아줬으면 해요. 분명 저희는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부터는 내가 설명하지. 천삼백이십칠 년 큐베가 정권을 잡고부터 이 나라가 이상해졌다는 생각을 하신 적이 없습니까? 저는 라인의 군인으로 있던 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라 안에서 그 상황들을 누구보다 가까운 자리에서 쭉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황이 회복되기는커녕 권력 다툼의 크기만 더욱 커져갈 뿐이었습니다. 제 판단하에 더 이상 라인에는 희망조차 없기에 스스로의 결단으로 큐베라는 자를 적으로 돌렸습니다. 이렇게 자기 나라의 군인도 등을 돌릴 정도로 썩어버린 자입니다. 큐베는 분명히 무언가가 틀려도 단단히 틀려먹은 것이죠.
에? 잘 나가다가 왜 이러실까?
분명히 무언가 내가 하는 말의 핵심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이 무엇이었지? 자네가 아는가?
바보로군.
저기 그래서 이쪽에서 하고 싶은 말은 라켈에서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거예요. 커멘츠는 현재 병사도 무기도 많이 모자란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 이것은 레이젤 사장님이 보여주라고 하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페이네스 사장님과 커멘츠에 알리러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
왜 그러지?
아, 아니요. 잘못 디뎌서 좀 꺾였어요.
자칫하면 다칠 뻔했군.
어?
이번엔 뭔가?
아, 아니요. 약간 의외라서.
근성으로 발목 꺾인 거 정도는 참을 수 없나?
어이, 군인 아저씨. 그건 군인들이나 그러는 거지. 이분은 군인도 아닐 뿐더러 여성이야.
하긴 군인이란 존재는 대단하긴 하다.
특히 당신은 더 그렇지.
거기에 시끄럽다.
저 사람은 도대체 성격이 왜 저런데? 어째 저렇게 사사건건 시비조일까?
어쌔신이니까.
언제는 어쌔신 따윈 아니라더니. 뭔가가 다가오는데.
이런 산악지대까지 군대가 오는 건 무리다.
그 뭔가가 군대라고는 누가 그랬어? 사람 몇 명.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려나? 하지만 군복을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불안한데요?
일어설 수 있겠나?
네, 괜찮아요.
잠깐만, 거기 당신들!
무슨 일이지?
이피 검사 좀 해봐도 되겠나?
무작정 이피를 보여달라니 이유라도 설명해라. 그러면 순순히 따를 테니.
라이네국 제일루즈 비공식 영부대 타부즈의 메인이라고 한다. 이거라면 이유가 되겠지? 이제 순순히 이피를 보여줘.
이유가 적절치 않은데.
역시 네가 화이트 어쌔신 그자로군. 체포한다!
누구 맘대로.
<laughs> 이 병력으로 무리인 건가?
우리를 너무 얕게 봤군.
그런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덤비려느냐? 내가 상대해주지. 덤벼라.
슬립! 뭐야? 이렇게 쉬울 줄은. 뭔가 하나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녀석들이로군. 그럼 이대로 이 녀석들을 체포하도록 할까? <laughs> 이 음악은...
어떤가? 그동안 조금이라도 변했나? 너는 나? 전에도 본 적이 있어. 누구냐, 넌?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느끼는 것이 있다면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있을 텐데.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아. 그런 말 전혀 신경 쓰지 않아. 다만 난 네 녀석의 정체가 알고 싶을 뿐이야. 사실을 인정해. 그리고 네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나를 봐라. 무슨 소리야? 아직인가? 잠깐! 잠깐 기다려! 아, 아, 이번에도 꿈인 건가? 그건 대체 뭐지? 왜 자꾸 내가 보이는 거지? 아니, 그건 과연 나일까? 그나저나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분명히 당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두 일어나!
해리언, 이게 어떻게 된 거였죠?
보는 바와 같다.
젠장, 그 여자 술수를 쓰다니.
마법 사용도 작전이잖아.
하지만 그 방법은 비겁하다.
뭐가 틀린 건지 원. 그나저나 그동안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아시는 분?
일단은 빨리 레이젤로 돌아가도록 한다. 여기 있으면 더 피해볼지도 모른다.
네, 빨리 돌아가요.